자, 안녕하십니까. SQUID KING 강민수입니다. 이제 어, 완전한 겨울에 접어들었죠. 어, 서해권 두족류 시즌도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하지만 어, 두족류 시즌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번 시간에 남쪽에서의 겨울 두족류들을 만나보러 달려왔습니다. 이번에 만나볼 대상 두족류는 어, 한 가지가 아니라 세 가지를 노려보려고 합니다. 그 두 종류들이 어떤 녀석들인지 이곳 어, 통영 에메랄드빛 바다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 기대를 안고 재밌는 두족류 낚시 즐기러 같이 가보시죠. SQUID KING 오늘의 첫 번째 캐스팅 시작하겠습니다. 음, 들어갑니다. 왔어요. 그렇지. 아이고 착하다. 손 하자마자 손 올려주네요. 그래도 바위가 씨알이 좋네요. 자, 첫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좀 흐리네. 자, 이제 시작합니다. 스퀴드킹의 오늘 첫 번째 캐스팅 시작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해봅시다 오늘도. 자, 여기는 어, 매물도라는 섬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는 서해권 문어 낚시를 했었는데 어, 이제 서해권 두족류 시즌은 거의 끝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 끝나지 않은 두족류 시즌을 어, 즐기기 위해서 오늘은 통영 어, 매물도라는 섬에 달려왔습니다. 남해권 지금 두 종류는 지금 문어, 갑오징어, 주꾸미 이렇게 세 가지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제가 남, 남해권에서 어, 겨울 두 종류 시즌을 보내봤는데 어, 일, 이월 달은 이제 문어 그리고 쭈꾸미까지는 어, 일 년 내내라고 해야 되겠죠. 겨울에도 계속 나오니까 어, 그렇게 이제 계속 나와주고 있고, 갑오징어는 이제 십이월이 넘어서면서 조금 뜸해지는 어, 그렇지만 일, 이월 어, 겨울에도 갑오징어, 문어, 쭈꾸미는 남쪽에서는 나온다는 거.
음.
그래서 두 종류 낚시 시즌은 어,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 이월까지도 나오나요?
네, 이월 달까지도 문어는 나옵니다.
일 년 내내 된다는 거죠. 그래서
네, 그래서 일 년 내내 두 종류 낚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 한 마리 와줄 것 같은데. 자, 돌 하나 타놓고 또 살짝 기다려주고.
지난 시간엔 정말 한 방에 컸죠.
아, 지난 시간에 한 방 정말 컸죠. 음. 그런 문어는 문어 낚시하면서 잘 만나보기 힘든 사이즈인데 어, 방송 중에 나와줘서 그날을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도 또 남해권에 맞게 또 그런 빅 사이즈들의 두 종류들이 나와주지 않을까 어, 좀 기대가 좀 됩니다.
문어야 발이든 손이든 빨리 올려봐라. 바닥에 여기도 수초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조금 문어와 비슷한 끈적임이 느껴지는데, 자, 저수온기 때에 어, 두족류 낚시는 어, 조금 시즌 때 완전 본격적인 여름, 가을 시즌에 비해서 좀 많이 집중을 해줘야 만날 확률이 높이는데, 얘들도 좀 예민하게 굴고 좀 못 만나보는 날들도 많아요, 사실 남해권 시즌은. 하지만 진짜 대물 어, 바라보고 어, 남해권 두족류 시즌을 어, 즐긴다면 어, 정말 재밌게 겨울에도 낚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마리 고기 싸움이죠.
그쵸? 뭐 작은 것들도 나오지만 어, 빅 사이즈, 뭐 시즌 때 좀 볼 수 없었던 어, 그런 사이즈들을 만나러 만나기 위해서 어, 겨울에도 이렇게 두족류 낚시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참 매력 있어요, 이게. 자, 계속 끈적한 느낌은 들고 돌 타넘다가 또 끈적해지고 약간 가다가 수초 지나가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수초보다 더 조금 끈적한 느낌을 지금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포인트 잠깐 이동해서 다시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가 뜨고 있고 좋은 징조입니다. 이제 나올 것 같아요. 자, 잡아보자. 자, 경치도 좋고 분위기도 좋은데, 자, 첫수 한 마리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요런 데서 한 마리 나와줘야 되는데.
스타트 이십 미터 예.
자, 가보자. 오. 자, 바닥 찍었고, 어, 배 밑으로는 수심 이십 미터 나오는데 제가 캐스팅한 지점은 십 미터도 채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뚝뚝뚝 떨어지면서 지형이 바뀔 건데, 자, 바닥은 여전히 거칩니다. 거칠게 타 내려오고 있는데, 자, 살짝 끈적합니다. 조금 더 줬다가, 자, 의심하지 않고 지금 조금이라도 미세하게 제 손에 전달되거나 초리대 변화가 있으면 챔질을 하고 있는데, 생각 외로 오늘 문어를 꽂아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오, 뒤에 한 마리 왔다. 씨알 좋은 것 같아요. 이야, 잘 나오네요. 저도 한 마리 보기 위해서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 이거 느낌 좋은데. 자, 끈적합니다. 와, 끈적한데 이거. 바닥은 아닌 것 같은데. 아이고, 터졌다. 아, 뭐 좀 늦었던 것 같아요. 문어였던 것 같아요. 지난 시간처럼 문어였던 확률이 높아요. 끈적했거든요. 멘트 하면서 조금 기다려주고 챔질을 해봤는데 바닥에 이미 달라붙어 버렸지 않나. 예, 터졌습니다. 채비 다시 해서 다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아까운 내 얘기. 자, 좀 어렵습니다. 이제 겨울이 되면 이제 어, 두족류 시즌을 접고 어, 낚시를 쉬시는 분들도 많은데 정말 어려운 시기, 어, 시기지만 이때만의 또 그 매력 어, 오늘 느낄 수 있도록 잘 해봐야 될 건데, 오늘 또 지금 오전에 문어를 노리고 있지만 만약에 문어가 잘 안 나온다면 또 이제 쭈꾸미 어, 또 포인트에 또 쭈꾸미도 있고, 또 오후 시간대에 또 갑오징어 포인트에 어, 또 갑오징어도 있기 때문에 어, 문어가 오늘 바람이 난다면은 저는 다른 애들을, 다른 녀석들을 또 꼬시러 가봐야 되겠죠. 어, 그래도 지금 오전 타임 어, 만날 수 있도록 최선 다해 보겠습니다. 뭐지? 아이고, 끈적한데 또 바닥이네. 여기는 많이 거치네요. 아, 오늘 그냥 문어도 한 마리 잡고 갑오징어도 한 마리 잡고 어, 쭈꾸미도 또 마리수를 좀 보여주고 이랬으면 좋겠는데 겨울은 겨울입니다. 그 세 가지 다 보여주는 게 오늘 제 목표긴 한데 조금 어, 오늘 좀 또 불안한데 오늘도.
이 차전 가 있어, 이 차전.
자, 지금 현재 매물도권에 어, 좋은 문어가 서식할 만한 좋은 포인트에는 지금 뻘물이 많이 들어와서 오늘 조황은 좀 많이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문어는 아쉽게 못 만났지만 어, 포인트를 조금 이동해서 어, 이제 갑오징어나 쭈꾸미,
문어도 나오긴 나옵니다. 이것도 어장 안에 놔서.
갑오징어, 어, 쭈꾸미를 노려보는 포인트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선장 조항 만족할 때까지 퇴근 없습니다.
아, <laughs> 자, 이동하는 포인트도 어, 문어는 나올 수 있습니다. 쭈꾸미, 갑오징어, 문어 다른 포인트에서 다시 만나볼 수 있도록 이동해서 다시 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하시죠. 자, 이 차전은 아마 쭈꾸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포인트 이동해서 어, 다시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포인트 이동했습니다. 어, 첫 번째 포인트, 바람이 많이 불고 포인트 여건이 좀 좋지 않아서 어, 이쪽 중내만권 한산도 어, 인근으로 포인트 도착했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어, 양식장이 이루어져 있고 물이 잔잔하죠. 아까 전에 그 바깥쪽에 있던 그 매물도권이랑 그 안쪽에는 잔잔합니다. 날씨도 좋고 어, 바람 한 점 없습니다. 어, 완전 다르죠. 여기서 어, 문어, 갑오징어, 어, 쭈꾸미까지 어, 다 나오는데 지금 요즘 나오는 어, 이 시기 때는 쭈꾸미가 좀 많이 나온다고 하네요. 어, 이쪽으로 한번 다시 음, 공략하기 전에 채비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시작할게요. 약간 욕망의 채비죠. 어, 이 단 어, 가지 채비입니다. 어, 위쪽에 또 애기 어, 어필이 좀 되는 컬러 달고 아래쪽에는 어, 무난하게 어, 수박 컬러, 그리고 뽕돌 십이 호. 약간 쌍거리, 어, 문어는 못 잡았지만 쭈꾸미 쌍거리 한번 보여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어, 남해 내만권은 어, 주로 굴 양식장이 많이 이루어져 있는데 어, 그 주위로 해서 낚시가 좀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자, 쭈꾸미 바로 와줬으면 좋겠는데, 쭈꾸미 이러다가 또 문어도 나올 수 있고 쭈꾸미도 나올 수 있고 갑오징어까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반응이 바로 와줬으면 좋겠습니다. 바닥은 토돌토돌하게 어, 굴껍질, 어, 굴껍질들이 조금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살짝 끈적합니다. 긴가민가한데 큰 거 잡다가 작은 거 같아서 그런가? 조금 탄 거 같은데. 음, 최근에 계속 문어랑 갑오징어 위주로 제가 낚시를 하다 보니까 아, 쭈꾸미가 지금 탄 거 같긴 한데 좀 긴가민가 하네요.
그럴 때는 챔질 왔어요.
어, 가나요?
자, 그렇지. 아이고, 작지만 그래도 끈적, 끈적한 느낌 듭니다. 아이고, 너무 작은데. <laughs> 좀 작은데 제가 워킹할 때 잡던 그런 사이즈 같은데요.
아우,
어, 그래도, 어, 그래도 대상 두 종류, 어, 쭈꾸미. 씨알은 작지만, 어, 다리는 이쁘네요. 깁니다. 자, 어, 원했던 그런 사이즈는 아니지만, 어, 첫수, 어, 쭈꾸미로 시작합니다. 그래도 기분은, 어, 좋습니다. 자, 얘는 좀 작아서 제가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남해 거는 시즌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얘도 더 클 수 있습니다. 얘는 빨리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가라. 어, 겨울에 더 추워져서도 만날 수 있어요. 으, 갔다. 어이구, 먹물을 저렇게 세게 쏘고 가네. 자, 첫 번째 쭈꾸미는 아래쪽에 위치한 수박컬러 에기에 첫 수가 나와줬습니다. 쭈꾸미 계속해서 나올 것 같으니까 빨리 다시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자, 좀 전에 나왔던 사이즈가 지금 대체적으로 나오고 있고, 이 사이즈보다 좀 더 큰 것도 나오고, 지금 이 사이즈로 봤을 때는 아직 남해권 시즌은 끝나지 않았다는 거겠죠. 어, 특별한 액션은 없고 지금 배가 살살 흘러가면서 텐션을 잡아주면서 포인트를 싹 지나가요. 그러다 보면 끈적하게 이렇게 빨려 들어가거든요. 그럼 이게 입질이라 생각하시고 뽑아, 아, 오, 빠졌다. 있었는데 빠졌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바닥 찍고 살짝 미세하게 살짝 들고 있으면 배가 앞으로 가면서 포인트를 자동으로 훑어가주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러다가 로드 끝이 쭉 빨려 들어갈 거예요. 자, 지금은 굴껍질을 톡톡톡톡 타놓고 가고 있는 거예요. 너무 바닥에 붙여버리면 라인이 굴껍질에 대이면서 채비가 터져버리기 때문에 살짝 들어주고 저는 그렇게 운영을 합니다. 그러다 보면 로드 팁이 어, 평소와는 달리 더 깊게 꾹 빨려 들어갈 거예요. 어, 양식장 인근에서 이루어지는 어, 낚시는 어, 갑오징어, 쭈꾸미, 문어 세 가지 다 이렇게 운영을 해주시면 어, 잡, 잡을 수 있습니다.
딴 데 가십니다, 딴 데. 한 마리씩 올라오는 게 너무 잘다.
선생님도 지금 만족을 못 하시나 봐요.
아, 선장님도 지금 만족을 못 하시나 봐요, 사이즈를. 어, 좀 전에 굴껍질이 하나 달려 있었는데. 자, 채비를 담궈 보니까 이번에는 어, 고추장이가 약간 어필을 해줄 것 같고, 오후 타임에 제가 두족류 낚시할 때 고추장 컬러가 어필을 하는 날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음, 어, 조금 큰 사이즈의 라임 그린 컬러 또 에기 하나 달고, 뽕돌은 그대로 십이 호입니다. 이렇게 해서 아, 오늘 쭈꾸미라도 많이 꼬셔 보겠습니다.
꽁 대신 닭이네요 오늘. 약간 문어 하다가 쭈꾸미 와서 이제 꽁 대신 닭이지만 어, 저만 못 낚았을 뿐이지 지금 배에서 계신 분들은 한두 마리 정도는 지금 문어의 얼굴을 확인했기 때문에 어, 저만 조금 제가 좀 아쉽긴 한데 어, 저는 대신 어, 문꾸미를 어, 문어만한 사이즈의 쭈꾸미를 한번 잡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문어가 안 되는 게 아니죠?
그렇죠. 문어가 안 되는 게 아니라 제가 오늘 좀 운이 좀 많이 부족하다. 아직 낚시는 끝난 게 아니니까요. 지금 이렇게 하다가 또 문어가 나올 수도 있어요. 어, 끈적 쭉 빨려 들어갑니다. 왔습니다. 자, 쭉 빨려 들어가고, 자, 쭈꾸미 왔습니다. 씨알은 좀 전 거보다는 조금 괜찮아 보이네요. 어이구야. 자, 좀 전보다는 어, 좀 씨알 좋은 게 나와주네요. 어, 요 정도는 돼야지. 어, 그래도 쭈꾸미라고, 지금 시즌 쭈꾸미라고 할 수 있는 사이즈가 올라와 줬습니다.
괜찮아요, 사이즈?
어, 초리대 팁, 어, 확실히 꾹 빨려 들어가고 나서 챔질을 해주니까 쭈꾸미 올라와 있네요. 자, 어, 그렇게 막 기대할 만한 큰 사이즈의 문꾸미 같은 사이즈는 아니지만 그래도 씨알 괜찮은 어, 쭈꾸미로 계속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자, 그래도 좋습니다. 색깔 변하는 거 봐. 활성도는 좋은 것 같네요. 애들이 다리를 쫙쫙 벌리고 올라오는 거 보니까. 자, 넘어가지고 껍질 하나 넘고 또 살 들고 기다려주고. 자, 살짝 꾹 들어갑니다. 왔어요. 자, 이렇게 살짝 빨려 들어가주면 살짝 줬다가 챔질. 그렇지. 어우, 어우, 크진 않지만 좀 귀여운 사이즈 하나 올라오네요. 오, 그래도 괜찮은데요, 이 정도면. 자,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굴껍질을 조금씩, 바닥을 조금씩 타놓고 다니다가 어, 일정 구간에서 바닥을 타놓고 살짝 기다려주니까 어, 초리대 끝이 꾹 빨려 들어가는 어, 어신으로 전달돼서 어, 챔질을 했더니 또 너무 크진 않지만 어, 그래도 쭈꾸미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자, 남해권 이 시즌에 어, 쭈꾸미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남해 통영권 겨울 쭈꾸미입니다.
왔어요. 오, 그래도 어, 두 종류 쭈꾸미답게 꼭 쭉쭉 하네요. 오, 요건 좀 작네요. 작아도 와우, 계속 나오니까 재밌네요. 아, 오전에 고생하다가 어, 이렇게라도 쭈꾸미 어, 마리수로 계속 나와주고 있으니까 어, 너무 좋습니다. 왔습니다. 자, 겨울이라서 막 느나느나 정도의 넣으면 나오는 그런 수준은 아니지만 아, 따문따문해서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겨울 쭈꾸미입니다. 이제 갑오징어를 노리러 섬 주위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바로 이동하시죠. 자, 세 번째 라스트 포인트. 자, 갑오징어를 노리러 왔습니다. 자, 오늘 갑오징어도 그렇게 뭐 조황이 좋지 않은 상황인데 어, 마지막 갑오징어 사이즈 좋은 거 한두 마리라도 어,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세 번째 포인트로 진입을 했습니다. 와, 섬은 오늘 정말 이쁘네요. 눈 힐링은 제대로 한다, 눈 힐링. 이야, 이거 나오겠는데. 여기 나와야 돼. 가비야, 듣고 있지? 나와야 돼. 한 번이면 돼, 한 번.
십육 미터예요, 십육 미터.
자, 수심은 십육 미터. 한 마리 나와주겠죠? <clears throat> 남해 통영권, 어, 다양한 섬들을 오늘 돌아다녀 봐도 어, 쭈꾸미, 갑오징어, 문어까지 세 종류가 다 나오긴 나왔습니다. 일단 얼굴을 확인됐고 제가 좀 확인을 시켜 드려야 되는데 아, 제가 오늘 좀 못 낚고 있습니다. 자, 돌바닥 잘 타놓고 있습니다. 돌 하나 타놓고 입질이 시원하게 한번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와, 이거 진짜 한 개밖에 없니다. 방송을 위해서 아끼고 아끼던 애긴데 이러지 말자. 터뜨리겠습니다. 잘 가라. 아, 슬프다. 자, 다시 한번 채비해서 공략해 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조금 아, 아쉬움이 좀 큰 날인 것 같습니다. 생각했던 대로 좀 어, 두 종류 이 세 가지 다 보여줬으면, 와, 이런 낚시도 있구나, 겨울에 와, 야, 문어도 잡고 쭈꾸미도 잡고 갑오징어도 잡고 다 잡을 수 있는 곳이구나, 어, 그런 거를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그런 욕심이 좀 있었는데, 아, 참 바다라는 게 딱 맞춰서 이렇게 촬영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자, 오늘 오전부터 해 질 때까지 세 가지 두 종류를 어, 보여드리려고 최선을 다했는데 어, 제 욕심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좀 아쉽지만 어, 배 위에서 갑오징어, 문어, 쭈꾸미의 얼굴을 만나볼 수 있었고, 오늘 아름다운 어, 통영 바다 어, 곳곳의 섬들 다 돌아다니면서 이쁜 경치, 어, 경치만 봤네요. 이렇게 이쁜 경치만 보다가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직 두 종류 시즌 끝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뭐 계속해서 어, 문어, 어, 이제 쭈꾸미 해서 올 겨울에 계속해서 두 종류 낚시 이어가도록 하고, 오늘 정말 아쉬운 날이지만 오늘 여기까지 낚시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SQUID KING 오늘 정말 아쉬운 날 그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오늘을 계기 삼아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SQUID KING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이게 아닌데 세 마리 다 봤어야 되는데.
fishing tv.